I just wish he knew.
가만히 있어라이. 그렇지. 아, 이런 친구들 너무 좋아. 말 너무 잘 듣잖아. 잠깐만. 하나 더 있었어. 그래, 너도 가만히 있어라이. <laughs> 이게 돌산의 정중앙에 이렇게 걸리면은 돌산을 찍고 내려가야 돼요. 이게 나중에 돌산 들어오려고 하면은 너무 힘들거든. 네, 여러분 이제 나갈 준비합시다. 자기장 50초 남았거든요. 반대쪽 능선 꽂아. <laughs> 헤이. 확인. 뻥. 호호, 야미. 돌산 쪽에 이제 자기장이 잡혔을 때 밑에서 올라가는 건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일단 돌산을 찍고 이제 돌산에 이제 자기장이 빠졌을 때 그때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왼쪽 집은 여기 견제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 집을 택해서 오른쪽 집 들어갔죠. 23번 친구는 여기 차가 밖에 있었어가지고 엄청 조심스럽게 들어왔어요.
I just wish he knew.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기장 <laughs> 맞으면서 들어오잖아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이거 봐, 지금 자기장 계속 먹으면서 들어오는 거야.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잡았고요. 다른 친구들은 은원패가 없어서 여기 이제 뾰족바위에 있을 거라고 이제 추측이 되는 상황입니다. 수류탄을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했는데 여기서 이 친구가 위치를 확인해줘요. 그러고 나서 수류탄 정확하게 들어가고 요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